네, 법회 전에 5분 명상을 했기 때문에 입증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예, 편하게 앉으시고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초하루면서 1호 법회가 있는 날이라 또 사람도 많이 오셨고 그리고 시간이 많이 지체됐어요. 그죠? 11시 40분에 법문이라고 들었는데 벌써 12시 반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밥 먹어야 할 시간인데 예, 정신이 혼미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시간 관계상 오늘은 그냥 짧게 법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초하루에 우리 불자님들 또 기도하러 많이 오셨어요. 우리가 절에 오는 이유가 무엇인가? 부처님께 불공 올리고 또 초하루는 신중기도하는 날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우리가 부처님께 기도 올리고 또 신중님, 신장님들에게 또 기도 올리고 초하루에 모여서 이렇게 우리가 절에 모여서 기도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결국 행복해지려고, 행복해지고 싶어서 절에 오고 기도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인생을 살아가고 행복해지기 위해서 또 여러분들이 종교를 믿고 또 행복해지고 싶어서 절에 다니는데 결국 행복이라는 것도 그리고 불행이라는 것도 다 자기가 지은 업의 인연이다. 그래서 무슨 법이라고 부르죠? 맞습니다. 인연법이라고 합니다. 무슨 법? 인연법. 그래서 우리는 불자님들도 절에서 신도님들끼리 가끔 싸울 때 뭐라고 싸워요? 인연아! 이러잖아요. 예. 인연법. 웃자고 한 얘기예요. 또 진지하게 이제 와서 아, 인연 <laughs> 이러시고 계세요. 조금 한 템포 늦으시네요. 그래서 인연법, 다른 말로 인과법, 무슨 법? 자기가 지은 업의 인연대로 살아가요. 부처님의 팔만대장경을 공부하고 큰 스님들 법문을 공부하면 결국 다 자기 업대로 살아간다. 다 자기가 지은 복대로 살아간다. 라고 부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신중기도, 초하루 신중기도 날이라서 갑자기 생각나는데, 티베트에 몇백 년 전에 티베트의 어느 스님이 살고 있었대요. 근데 이 티베트에서 살고 있는 이 티베트 불교 이 스님께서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 너무너무 가난했대요. 정말 끼니를 때우기도 어려울 정도로 너무너무 가난하고 항상 배가 고팠대요. 그래서 신장님한테 기도를 했대요. 신장님한테. 특히 사천왕 중에 다문천왕 들어보셨죠? 사천왕 중에 다문천왕이 재복을 상징한대요. 그래서 티베트 불교에서는 그렇게 재물이 필요할 때 사천왕, 특히 다문천왕한테 기도하는 방법이 있대요. 실제로. 또 오늘부터 아우 나도 다문천왕한테 <laughs> 기도해야 되겠다. 또, 예, 오늘 신중기도 하셨으니까 우린 대신 통으로 하잖아요. 자, 그래서 다문천왕 신장님께 열심히 기도를 했어요. 배가 고픕니다, 신장님. 내가 부처님 가르침 열심히 공부하고 있으니까 나에게 좀 복을 좀 주십시오. 복을 좀 주십시오. 간절하게 기도했는데 그 간절한 기도가 통했나 봐요. 꿈에 누가 나타났다? 꿈에? 그래서 또 광우스님? <laughs> 아, 내가 갈 리는 없고. 꿈에 신장님이 나타났대요. 꿈에 신장님이 딱 나타나서, 스님, 요 아랫마을 몇 번째 집에 가면 큰 잔치가 있으니까 그때 가시면 끼니를 배부르게 밥을 자실 수 있을 겁니다. 내가 찜해뒀으니까 내일 아침에 눈 뜨자말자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아랫마을 몇째 집에 가십시오. 거기에 큰 잔치가 열립니다. 그 꿈을 꾸고 나서, 야, 신장님이 영험이 있구나. 아유, 뭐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부르는 것보다 신장님 부르는 게 더 낫구나. <laughs> 그러면서 그 다음날 아침에 불이 나게 이제 발우를 들고 바리때를 들고 꿈에서 신장님이 알려준 대로 그 아랫마을 몇째 집 집에 딱 갔는데 정말 큰 잔치를 벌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마을 사람들이 가서 푸짐하게 이제 밥상을 차려먹고 이제 밥을 잘 먹고 있는데 잔치집이니까. 그래서 자기가 그 잔치집에 딱 들어가려는 순간 어디서 소문을 들었는지 거짓대들이 거지 수십 명이 우르르 몰려 들어가가지고 스님이 이리 치이고 저리 치여서 안에 들어가지 못했대요.
그 거지들 몇십 명이 이제 잔치집에 들어가려고 하니까 그 집을 지키고 있는 문지기가 안 되겠다, 이제 더 이상 사람 받으면 큰일 나겠다 싶어가지고, 자, 밖에서 나눠줄 테니 밖에서 받는 걸로 만족하고 돌아가십시오 하고 문지기가 그 잔치집 대문 앞에서 거지들한테 이렇게 먹을 걸 나눠주는데, 거지들한테 이리 치고 저리 치었던 그 스님도 이렇게 떡 한 덩어리를 겨우 얻었대요. 떡 한 덩어리를 겨우 얻었는데, 우리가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하죠? 에게게 이러죠. 에게게. 그리고 절에 와가지고 그냥 그날 신장 욕을 버럭버럭 신장을 욕했대요. 이놈의 신장, 이 영험 없는 신장, 사람을 골려? 잔치집에 가면 배불리 먹을 거라고 자기가 찜해놨다고 하더니 하여튼 이놈의 신장 아주 내가 그냥 하면서 막 욕을 했는데, 여러분 신장님도 욕 함부로 하면 돼요, 안 돼요? 나중에 큰일 나요. 그렇게 이제 막 욕을 했는데 그날 꿈에 또 누가 나타났어요? 신장님이 나타난 거예요. 그래도 그 스님이 수행을 깊이 한 도력이 있는 스님이었나 봐요. 신장님이 몇 번이나 나타났어요? 두 번이나 나타났네요. 신장님이 딱 하고 나타나더니 스님한테 꿈에서 스님, 스님, 억울합니다, 억울합니다 라고 하더래요. 스님이 뭐가 억울하냐? 아니, 그 잔치집에 가면 배불리 밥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자리 찜해놨다더니 무슨 신장이 이렇게 영험이 없냐 하고 뭐라고 투덜투덜대니까 신장님이 막 억울한 표정을 지으면서, 스님, 내가 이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스님이 복이 없어서 스님이 그런 걸 왜 나한테 그러냐고. 어? 스님이 복이 없어서 스님이 이 고생하는 걸 왜 나한테 그러냐고. 그렇게 이제 대판 싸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신장이 하는 얘기가, 스님이 너무 복이 없어서, 스님이 전생부터 공부만 한다고 지어놓은 복이 없어가지고 이번 생에는 이렇게 사람으로 태어나 부처님 법을 만나 머리 깎고 출가해서 지혜 총명은 얻으셨지만, 무엇은 얻었지만? 지혜 총명은 얻었지만 전생부터 공부만 한다고 지어놓은 복이 없어서 내가 스님을 위해서 잔치집에 스님 자리를 찜해놨는데도 누가 복이 없어서? 스님이 복이 없어서 못 받아 먹은 겁니다 하면서 정말 억울하다는 표정을 지으면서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그래도 나도 놀래가지고 그나마 우리 스님 조금 더 먹이겠다고 내가 그래도 신통력을 부려서 스님 떡 한 덩어리에다 내가 꿀 한 방울 떨어뜨렸다고.
그래도 다른 거지들은 그 꿀 한 방울도 못 받아갔는데 내가 그래도 스님 꿀 한 방울 떨어뜨려 놨다고. 냄새 맡아보라고. <laughs> 꿀꿀하니 꿀 냄새 난다고. 그러면서 잠에서 딱 깬 그 스님이 무릎을 탁 치면서, 아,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다 자기 복대로 살아간다고 하더니 그 말이 한치도 거짓이 없구나. 신장님이 나를 도와주려고 하는데도 누가 복이 없어서? 내가 복이 없어서. 누가 받아먹지를 못하는구나? 내가 받아먹지를 못하는구나. 라는 티베트 불교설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남 얘기 같지 않죠? <laughs> 남 얘기 같지 않죠? 예, 또 네 그러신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스님, 결국 전생 업대로 살고 전생의 복대로 사는 거면 이번 생 기도할 필요가 뭐가 있고 염불할 필요가 뭐가 있고 부처님 불단에 공양 올릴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이런 사람을 생각이 짧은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뭐가 짧은 사람? 생각이 짧은 사람. 그래서 큰 스님들이 뭐라고 하셨느냐? 야! 전생에 복을 안 지어서 지금 이렇게 살고 있으니 언제라도 지어야 된다? 지금이라도 지어야 다음 생은 편하게 살 거 아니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지금 지어야 내일이든 1년 후든 10년 후든 다음 생이든 다다음 생이든 내가 지은 복을 받아갈 거 아니냐. 언제 닦아요? 지금 닦아야. 그래서 여러분, 닦아야 돼요. 뭐 해야 돼요? 닦아야 돼요. 결국 닦아야 합니다. 우리가 행복해지고 싶어서 절에 왔는데, 우리가 불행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절에 오고 부처님 가르침을 공부하는데 꼭 명심해야 될 게 있어요. 행복도 불행도 누가 지은 업이다? 딱 내가 지은 업대로 살아간대요. 참 희한해요. 딱 내가 지은 업대로 살아간대요. 어떤 사람은 재물복은 있는데 가족복이 없어요. 어떤 사람은 재물복도 있고 가족복도 있는데 건강복이 없어요. 어떤 사람은 건강복도 있고 가족복도 있는데 재물복이 없어서 하루하루 힘들게 살아가요.
또 제가 실제로 뵌 분인데 아무것도 없고 건강복만 있어요. 막 앉아서 라면을 막 5개씩 끓여 드셔. 거사님 속이 괜찮으세요? 아유, 나 하룻밤 자고 일어나면 쑥 꺼져요. 근데 뭐만 있어요? 건강복만 있어요. 참 희한해요. 중생들 살아가는 업보가 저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경전에서 뭐라고 이야기하였느냐? 따라해 보세요. 업보 차별. 중생 중생마다, 이건 안 따라하셔도 되는데. 그래, 따라해도 좋죠. 뭐. 중생 중생마다 살아가는 업보에 뭐가 있다? 차별이 있다. 누구는 잘났고 누구는 못났고, 누구는 잘 살고 누구는 못 살고, 누구는 편안하고 누구는 힘들고, 다 누가 지은 업이다? 다 내가 지은 업이다 라는 걸 딱 인정하는 순간 우리에게 이제 해답은 하나밖에 없어요. 뭐 해야 된다? 닦아야 한다. 결국 누가 닦아야 된다? 내가 닦아야 한다. 아시겠죠? 자기가 닦아야 돼요. 여러분, 기도를 많이 많이 해도 나쁜 일이 생기더라, 안 생기더라? 생기더라. 기도를 많이 해도 나쁜 일이 생겨요. 여기서 부처님 가르침을 올바르게 공부하고 배우지 않으면 여기서 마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절에 열심히 다니고 내가 이렇게 기도 열심히 했는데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지? 아이고 영험없다. 광우스님이 얘기한 가피 이야기 다 뻥이다. 이렇게 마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근데 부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큰 스님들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2600년 전에 이미 부처님이 팔만대장경에서 다 말씀하셨어요. 기도하고 수행해도 나쁜 일이 생긴다, 안 생긴다? 근데 그것도 누가 지은 업이다? 내가 지은 업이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크게 받을 걸 어떻게 받는다? 작게 받는 도리가 있다. 크게 받는 걸 작게 받는다. 그래서 부처님 팔만대장경에도 나오고 용수보살 같은 큰 스님 법문에도 나오는 내용이지만 소금물에 대한 비유가 있어요. 무슨 물? 소금물에 대한 비유. 누가 질문을 던져요. 어차피 자기가 지은 업을 자기가 받는 건데 참회하고 수행하고 공덕을 지은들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이걸 숙명론이라고 해요. 무슨 론? 내가 지은 업보는 반드시 내가 받아야 된다.
이거는 변할 수가 없고 고칠 수가 없다. 이게 숙명론이에요. 불교도 업을 얘기하고 업보를 이야기하지만 숙명론은 아니에요. 그 지금의 업보를 지은 게 나지만 그 업보를, 내가 지은 업보를 바꾸는 것도 누가 바꿀 수 있다? 내가 바꿀 수 있다. 그래서 소금물에 대한 비유가 나와요. 컵에 소금이 담겨 있는데 컵에 담긴 소금을 그냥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혀가 다 타버려요. 그 짠맛에 막 식도까지 다 타버려요. 그런데 소금이 담긴 컵에 물을 부으면 어떻게 될까요? 희석이 돼서 마시기가 훨씬 편하겠죠. 소금이 담긴 컵에 물을 많이 부을수록 어떻게 될까요? 물을 많이 부을수록 맞아요. 싱거워지고 물을 얼만큼 부었냐에 따라서 그냥 짭짤한 정도만 느끼고 그냥 편안하게 물을 마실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서 부처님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우리가 지은 업보가 컵에 담긴 소금과 같다. 이거는 결국 내가 먹기는 먹어야 된다. 단 업장을 소멸하고 내가 지은 악업을 참회하고 수행을 하고 공덕을 닦으면 소금이 담긴 컵에 물을 붓는 것과 같아서 내 업장을 뭐 할 수가 있다? 내 업보를 희석시킬 수가 있다. 크게 받을 걸 어떻게 받는다? 작게 받는다. 컵에 담긴 소금을 먹는 것을 피할 수는 없지만 어떻게 먹을 수는 있다? 편하게 먹을 수는 있다. 이게 바로 크게 받을 업보를 작게 받는 도리가 있습니다. 어느 불자님이 있었는데 하루에 관세음보살을 몇천 번씩 하세요. 자영업을 하신데 아무리 몸이 고되고 힘들어도 하루에 몇천 번씩 시간을 내가지고 짜투리 시간마다 몇천 번씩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하염없이 염불하는 불자님이 계시는데 사는 게 너무 힘들어요. 먹고 사는 것도 힘들지만 가족이 왼수예요. 누가 왼수예요? 가족이 왼수예요. 와, 진짜 전생에 온갖 빚쟁이들이 가족으로 다 만난 것 같아요. 남 얘기 같지 않은 분들 계시죠? 가족이 왼수예요. 정말 옆에서 이렇게 상담하고 이야기 들어보면 막 짠해요. 짠해요. 그날은 정말 간장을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짠해가지고, 짜가지고.
보살님, 이렇게 기도를 열심히 하고 염불을 열심히 하는데도 자꾸 힘들고 괴롭고 답답한 일들이 계속 생기는데 믿음이 흔들리지 않으세요? 부처님한테 서운한 마음 들지 않으세요? 딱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스님, 제가 그나마 부처님 때문에 살아갑니다. 누구 때문에 살아갑니다? 부처님 때문에 살아갑니다. 제가 그나마 기도하고 관세음보살 염불해서 하루하루 그 힘으로 살아갑니다. 제가 부처님 법 안 만나고 매일매일 관세음보살 염불 안 했으면 저 벌써 죽었을 겁니다. 저 부처님 덕분에 살아갑니다. 그 말 듣고 이게 진짜 불자다. 이게 진짜 찐 불자다. 기도 좀 해서 나쁜 일 생겼다고 절에 가네 마네, 부처님 서운하네 마네, 부처님 섭섭하네 마네, 이런 불자는 불자가 아니에요. 불자예요. 훅 불면 날아가서 불자예요. 그런데 스님, 힘들고 괴롭고 답답할 때 제가 이렇게 염불하고 기도하면서 부처님 때문에 살아갑니다. 이게 찐 불자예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스님이 법문에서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크게 받을 업보 작게 받고 있는 거라고. 이번 생에 이 빚을 다 녹여야죠 하면서 지금도 열심히 염불하고 있는 그런 찐 불자님이 계십니다. 어떻게 마음에 느껴지세요? 여러분, 불자예요? 불자예요? 불자? 불자? 힘들고 괴롭고 답답하더라도 그것도 누가 지은 업이구나? 내가 지은 업이구나. 절에 열심히 다니고 기도 열심히 하고 공덕을 닦아도 나쁜 일이 생기더라 안 생기더라? 생기더라. 그런데 크게 받을 걸 어떻게 받는 것이다? 크게 받을 업보를 지금 업장을 소멸하고 있는 과정이다 라는 걸 마음에 되새기면서 꾸준히 꾸준히 닦아가시기 바랍니다. 성불하세요.